건강 지킴이 필수템 혈당 관리의 새로운 기준, 전문가 추천 리뷰. 식후 혈당 관리, 이제 바나바잎 추출물로 해결해 보세요. 식사 후 혈당 수치가 걱정이신가요? 매번 식사 후 찾아오는 불안감은 이제 그만 두셔도 좋습니다. 비타민 마을의 혈당 케어 바나바잎 추출물 프로 공구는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위한 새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바나바잎 추출물을 포함하고 있어 식후 혈당 조절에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. 꾸준히 섭취하시면 한층 더 건강한 생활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의 후기에 따르면 점심 이후 졸음을 덜 느끼게 되었고, 지속적인 섭취로 식후 혈당 급등이 덜해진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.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세요. 비타민 마을과 함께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. 혈당 관리에 고민이 많으신가요? 이제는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에스더 혈당 케어 포뮬러 바나바잎 추출물은 성인 남녀 누구에게나 적합한 제품으로 복잡한 생활 습관의 변화를 요구하지 않고도 혈당 관리를 도와줍니다. 이 제품에는 자연유래 성분인 바나바잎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완벽한 조력을 제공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만족스러운 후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고령의 부모님께도 선물하여 도움을 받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식사와 운동을 병행하면서 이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신 분들 사이에서 혈당 수치가 안정적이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여에스더 혈당 케어로 건강한 삶의 동반자를 만나보세요. 유산균과 당 관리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락토핏 생유산균 당케어 120g 2개입니다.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건강을 챙기기에 딱입니다. 이 제품은 실온에서도 보관이 가능해 더욱 편리하며 당 관리까지 고려한 특별한 조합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지원합니다. 또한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혈당 관리와 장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느꼈다고 합니다. 더불어 변비 개선 효과도 있어 식사 후 피로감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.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질 만큼 확실한 효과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락토핏 생유산균 당케어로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